오늘은 구월 이십오일 토요일이고요. 어, 오늘 되게 특별한 날이에요. World Pharmacist Day라고 합니다. 그래가지고 오늘 그거를 주제로 해서 어, 약사 일과를 어, 짧게 찍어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기는 제조실이고요. 어, 이렇게 약들이 진열돼 있습니다. 약 이름 알파벳 순서로 이렇게 진열을 해놨습니다. 앞으로 보시면은 이제 크림들이 이렇게 있고요. 그리고 아래는 저희가 흔히 사용하는 진통제, 그리고 다시 위로 올라가면은 어, 안약이랑 inhalers가 있고요. 또 아래 내려가면은 저희가 흔히 사용하는 어, 항생제들이 이렇게 있습니다. 여기는 이제 저희 냉장고고요. 이렇게 인슐린이나 injection만 이렇게 어, 보관해 두는 냉장고. 유니폼이 좀 달라 보이는데 어, 오늘은 유니켐이라는 약국에서 일해요. 어, 이제 사장님이 약국을 두 개를 갖고 계시는데 어제 하루는 라이프 Pharmacy에서 일하고요. 나머지 삼 일은 유니켐에서 일하고 있습니다. 어, 다행히 토요일이라서요. 그렇게 많이 바쁘진 않을 거예요. 이제 지금 아침 오더 받았고요. 이제 전날 썼던 약들이나 이제 더 오더해야 할 약들을 매일매일 오더해가지고 아침마다 이렇게 받아요. 그래서 이제 unpacking을 한번 해볼게요. Liquid that we were ordering in for him yesterday. Now, uh, one of our suppliers completely out of stock, so I have to get it from another supplier.
이제 blister pack은 이제 약국에서 저희가 제공하는 서비스예요. 이제 복용 방법은 되게 간단합니다. 어, 이제 저희 이렇게 임시를 약간 드-, 보여드리자면요. 약간 이렇게 생겼는데, 어, 이제 저희가 특정 시간에 드실 약을 이렇게 저희가 이렇게 버블 안에다가 하나씩 하나씩 넣어드려요. 그러면은 이제, 어, 환자분께서는 약을 드실 특정 시간에, 어, 버블에서 이제 약을 꺼내서, 어, 복용하시면 됩니다. 영상을 보시고 어, 나도 관심 있어 하시는 분들은 약국에 처방전을 낼 때요. 어, 약사한테 Can I have them in a blister pack? 이러면은 어, 이제 약사가 이제 알아서 blister pack에 넣어서 이제 약을 제공해 드립니다. 오늘 World Pharmacist Day라고 해서 피자 시켜서 다 같이 스태프들이랑 먹어보려고요. 맛있겠죠? 어, 환자분이 안 쓰시는 control drug들을 좀 가져와가지고 이제 폐기 처분을 하는 거를 좀 찍어보려고 해요. 그래서 얘네들은 그냥 폐기 처분을 할 수는 없고 저희가 이제 따로 뜨거운 물에 이렇게 녹여가지고 버려야 되거든요. 그리고 이제 control drug라 그냥 이제 어, 막 녹일 수 없고 이제 여기 그 컨트롤 어, drug register라고 있는데 여기에다가 이제 기입을 해서 어, 우리가 이제 이만큼 오늘 이 날짜에 destroy를 했다라고 이제 어, 이렇게 써서 이렇게 남겨놔야 돼요. 왜냐하면은 control drug는 되게 이제 규정이 좀 세서 어, 이런 거 하나하나 다 기입해야 돼요. 그래서 일단 여기다가 써주고 써준 다음에 이제 여기 다 하나씩 이렇게 패킹된 거를 어, 이제 여기 모타에다가 넣어서 이제 뜨거운 물로 이제 녹여준 다음에 그냥 버릴 거예요. 이렇게 어, 담아봤고요. 이제 캡슐이기 때문에 캡슐을 하나하나 이렇게 어, 까가지고 캡슐은 그냥 따로 버리고 어, 안에 있는 약성분만 이렇게 해서 뜨거운 물에 녹여가지고 버릴 거예요. 이제 이렇게 안에 있는 약성분만 남았고요. 아까 끓여놓은 뜨거운 물을 이제 부어보겠습니다.
뜨거운 물을 이제 부었고요. 이렇게 이걸 이제 섞어줄 거예요. 그러면은 이제 뜨거운 물에 녹아가지고 어, 그냥 싱크대에 그냥 버리면 돼요. 저희 지금 메타돈 patient가 와가지고 메타돈이라는 걸 할 건데요. 이제 이렇게 생겼어요. 그래서 이제 어, 메타돈이 뭐냐면은 이제 마약 중독 약물 치료로 사용되고 있고요. 근데 이제 환자분들마다 복용량이 다릅니다. 그리고 오시는 날짜도 달라요. 이렇게 두 개를 갖다 드려요. 그러면은 어, 또 이것도 개개인마다 다른데 어떤 환자분들은 이거를 섞어서 드시는 분이 바로 계시고요. 아니면 따로 이제 메타돈 먼저 드시고 그 다음에 물을 드시는 분들도 있어요. 뭐를 또 해야 하느냐 하면은 네, 대화를 유도를 해야 합니다. 그 이유는 어, 일단 두 가지를 하기 위해서예요. 첫 번째는 어, 이제 어, 메타돈을 제대로 다 끝까지 드셨는지, 그리고 두 번째는 어, 저희가 checking하는 거예요. 입에 어, 담고 있지 않고 다 마셨는지. 어, 그게 왜 그러냐면은 어, 어떤 환자분들은 이거를 삼키지 않고 약국에 바로 나가자마자 뱉어서 따로 보관을 해서 뭐 다르게 뭐 남용을 한다거나 아니면은 그거를 뱉어서 어, 주사기로 해가지고 어, inject를 한다고 해요. 그러면 이제 약 효과가 더 크게 나겠죠. 그래서 그런 것들을 이제 방지하기 위해서 어, 이제 대화를 유도를 하고 제대로 끝까지 마셨는지 어, 저희가 체크를 해야 합니다.
That's uh, um, she's using it.
응?
She's been using it. She hasn't been to doctors for it, and she's just been using it on her face.
Yeah.
And oh, you were the second customer today.
No. Yeah. What sort of skin condition is it for?
It's just it just looks like red on her nose, and she doesn't know what it is. But she says it seems to have been helping.
Really? Oh, okay.
Yeah, she's just waiting now.
I'll go talk to her then. But yeah, it's not recommended. It's too strong. Mm.